너무 달 것 같아. 아빠 내 다 넣게 그냥. 너무 달어.
진짜 이거 아닌데.
마시멜로랑 버터가 녹으면서 화이트 초콜릿이랑 피스타치오랑, 자, 이거.
그리고 마시멜로가 완전 작아졌네. 좀 더 놔야 될 것 같아.
아니야, 충분해. 아, 아빠는 충분해.
아, 몇 개 만들 건데?
아니 이게 이거 하다 몇 개만 여기다 세팅할 거야 그냥. 잘라 먹을 거야 그리고.
짧게 만들어서?
잘라먹는 게 아닌데?
그러니까 우리는 잘라 먹을 거야.
동그랗게 만들어.
안 잘 동그랗게 안 만들 거야. 어.
아니, 어떻게 만들 건데?
기다려봐. 그리고 승기는 피스타치오 넣어줘 여기 누나한테. 장담하는데 맛있게 나와. 걱정하지 마.
이 정도.
아니, 맛은 있겠지.
응, 어, 넣어, 넣어, 넣어.
당연히 마시멜로가 들어갔는데.
아니 이거 나, 나 소스도 넣고 싶어요.
어, 자, 이거, 이거, 이거 근데 되게 빨리 식어서 정아. 너무 달 것 같아. 아빠 내 다 넣게 그냥. 너무 달어.
진짜 이거 아닌데.
이게 와- 완성된 요리가 궁금하네.
아빠가 또 innovative cooking 하잖아.
뭔 뜻인지 모르겠어. 맛있겠는데?
어?
와, 마시멜로 진짜 많다.
많다니까?
오.
마시멜로가 생각보다 되게 빨리 굳어. 식으면은. 뒤집어서 이렇게 하고.
맛있겠다. 아, 진짜. 응?
아, 이거 좀 뿌려도 돼.
이만큼은 뿌리지 마.
아이, 기다려봐.
그 치즈가 다 묻어나오잖아.
살짝 묻어도 돼.
아, 다 뿌리지 마.
얼마나 맛있어, 이거.
아, 진짜 맛없어.
포크 이거 상관없다니까.
아, 싫어. 이만큼만 뿌려.
알았어, 알았어.
오.
음, 좀 작게 썰어.
착해 썰어.
응. 음.
물론 쫀득.
하진 않.
하진 않아.
시영이가.